남녀노소 누구나 쉽고 편하게 팔공산을 즐길 수 있는 팔공산 케이블카를 타고 늦가을 단풍 구경을 가보았습니다. 케이블카에서 내려다보는 팔공산의 풍경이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팔공산 케이블카 정상에 올라가면 플라잉 메밀로 유명한 솔마루 식당이 있습니다. 솔마루에 앉아 팔공산을 바라보면서 동동주 한잔 해보는 것도 운치가 있습니다. 솔마루 뒤편에는 소원의 언덕이 있습니다. 그곳에 있는 소원바위는 갓바위 동화사와 함께 팔공산 삼 대 소원 성취 코스로서 지극하면 이루어진다라는 말과 함께 소원을 기원하는 명소입니다. 해발 팔백이십 미터 신림봉에 오르면 비로봉을 비롯한 팔공산 정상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해발 팔백이십 미터 표지판은 포토스팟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와, 멋있다. 가로로 찍어줄게. 와, 다리 깨발랄하게. 좋아요. 자, 우리 사진도 찍자, 여기서. 진짜. 응. <laughs>
집사람하고 모처럼 팔공산 케이블카 타고 단풍 구경 왔는데 너무너무 단풍이 이쁘고 좋아요.
둘 다 회사 각자 연차를 내서 팔공산 케이블카 이제 오랜만에 타고 올라왔는데 확실히 가을이라 그런지 뭐 단풍도 들고 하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팔공산 케이블카 타고 올라왔는데 경치도 좋고 단풍도 예쁘게 물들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저번 주 일요일이 절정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그래도 다행히 단풍 떨어지기 전에 와서 팔공산 위에서 단풍의 절경을 좀 잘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다들 팔공산에 놀러 오세요. <laughs>